그리고 이제 국세청이 갈수록 많이 어, 전산화되고 편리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네. 네네네.
어, 다행히 저는 환급이 나오긴 하는데,
아, 네. 세무사님, 이제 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오는데 직장인분들 연말정산 할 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바뀌는 것들이 있다고, 기존에는 뭐 이제 다 알 텐데 바뀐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짚어주시겠어요?
음, 네, 이십일 년도 연말정산 대비 어, 새롭게 바뀐 것들 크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일단 자, 짧게 살펴보면, 일단은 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한도가 어, 추가로 십 퍼센트 발생이 됐습니다.
음. 더 늘어났어요?
네, 백만 원 내에서 추가 십 퍼센트 더 해주는데, 요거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전년도에 내가 카드 현금 영수증으로 사용한 금액에서 오 퍼센트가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는 추가로 십 퍼센트를 더 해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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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더 늘어난 것들에 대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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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계산을 예를 들어서 해보면 전년도에 이천만 원을 썼다.
네.
그리고 올해 삼천만 원을 썼으면, 어, 천만 원이 늘어났잖아요.
네. 늘어, 네.
그러면은 전년 이천만 원에 오 퍼센트, 그럼 이천백만 원에 삼천만 원을 차감을 하면 구백만 원이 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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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거기에 십 퍼센트 그러면은 구십만 원이 추가로 소득공제로 더 들어옵니다.
아, 구십만 원? 소득공제 되는 거예요?
백만 원 한도 내에서.
네. 네, 그렇군요.
음.
또 어떤 게 달라져요?
그 다음 거는 기부금 세액 공제율이 증가가 됐어요.
네. 네.
한시적으로. 어, 천만 원 이하의 기부금은 기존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았는데 오 퍼센트 증가돼서 이십 퍼센트 세액공제 받고요. 그 다음 천만 원 초과되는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받았는데 이게 이제 삼십오 퍼센트로, 어, 세액공제, 네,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오 퍼센트 더 증가됐네요. 네.
그리고 이제 국세청이 갈수록 많이, 어, 전산화되고 편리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기존에 연말정산을 하게 되면 회사에 나의 연말정산 자료를 국세청에서 다운받아가지고, 어, 회사에 따로 제출을 했어야 됐는데, 네, 이제는, 어, 내가 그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를 회사에 제공하겠다라고 신청을 하고, 그 다음, 다음 연도, 어, 일월 십구일까지 홈택스에서 내가 회사에 연말정산 자료를 제출하겠다라는 걸 동의했다, 확인했다, 체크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그 자료가 바로 회사로 넘어갑니다.
맞아요. 제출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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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동으로 다 넘어갈 수 있게끔 하면 따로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네, 네.
네.
편리해졌죠.
네.
그 다음에 기가 막힌 거는, 어, 연말정산 미리 하기.
네. 미리 하기? 그러니까 모의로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미리, 그쵸. 그렇죠, 그렇죠. 미리 하기라기보다 미리 보기?
아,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세액이, 예상 세액이 얼마나 될지, 예, 얼마나 환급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걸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연말정산하는 시기는 다음 연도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이미 해가 바뀌어 버리고 하기 때문에 어, 내가 그때 이걸 좀 더 했었으면, 네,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국세청에서 이제 새롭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연말정산 미리 보기.
네. 그렇죠. 놓치는 것도 있죠. 네. 오, 네. 음. 어, 그거 좋네요.
네.
예상세액 이렇게 산출해 보는 거.
그렇죠. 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네. 네. 네네네.
어, 다행히 저는 환급이 나오긴 하는데, 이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어, 일단 내 거 공인인증서로 홈택스 로그인 하셔가지고 연말정산 미리 보기 클릭을 하시면 전년도 급여 내역을 불러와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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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전년도 급여와 올해 급여가 변동이 없다면 그냥 그거 그대로 쓰셔도 되고, 만약에 내가 오늘 급여가 올해 바뀌었다, 그럼 수정된 금액을 입력을 하시면 일월부터 구월까지 카드랑 현금 영수증 내역이 다 불러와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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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계산을 미리 해볼 수가 있어요.
아, 굉장히 좋아졌네요.
네. 그리고 나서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내가 얼마를 더 써야 되나, 또는 내가 아, 여기서 빠진 게 있다면 뭔데?
네. 네. 음. 그렇죠. 연말에 계산해보고 더, 더 쓸지 덜 쓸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네네네. 네네네.
바뀐 네 가지 점 잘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